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두면 가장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 단 하나만 골라서 전달드리는 TMook 모닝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국과 칩 사 동맹이에요. 칩 사 동맹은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제안한 동맹입니다. 앞에 숫자 사는 네 개의 국가를 의미하는 것이겠고, 가장 앞에 칩은 뭘까요? 컴퓨터 내에 들어가는 부품인 칩셋 할 때 그 칩이에요. 즉 일명 칩 사 동맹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정확히는 반도체 사 개국 동맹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동맹의 대상이 되는 국가는 한국, 일본, 대만 등인데요. 아시아 국가 중에서 반도체 제조에 높은 역량을 갖추고 있는 국가들끼리 미국과 동맹을 맺자는 얘기라고 보면 됩니다. 한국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이 있고, 대만에는 여러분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티에스엠씨가 있죠. 그리고 이런 동맹을 맺을 것인지 말 것인지 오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 답변을 달라고 미국이 한국에 재촉한 상태입니다. 째깍째깍 시간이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앞서 미국이 제안했다는 데서 이미 느낌 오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미국이 무언가를 제안했다면 어떤 느낌을 주나요? 뭐긴 뭐겠어요. 중국 아니면 러시아 견제인데요. 한국에 손을 내미는 경우에는 중국 견제인 이유가 더 높겠죠. 칩 사 동맹도 다를 것은 없습니다. 포함된 국가의 면면을 살펴보면 당장에도 알 수 있는데요. 왜죠? 대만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대만은 중국 입장에서 자신들의 영토지만 대만의 입장에서 중국의 영토가 아니고 대만은 독립국가인 곳이기 때문이에요. 즉 중국이 아주 아주 불편하게 여기는 관점이 바로 대만이 별개의 독립국가로서 행위하는 것인데, 이 동맹 이야기를 할 때 한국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넘어갔겠지만 포함 대상 국가에 뭐라고 있었다 그랬죠? 대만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은 최근 이에 대해서 조금씩 불편한 기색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는데요. 당연히 한국에 대해서도 언급이 또 나왔습니다. 중국의 관영지, 즉 정부에서 운영하는 언론 매체인 환구시보에서는 칠월 십칠일자 보도에서 한국 정부가 미국의 정치적 압박에 어떤 답변을 내놓기 힘들겠지만 미국의 동맹 제안에 따르게 되면 득보다 실이 많을 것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거든요. 자, 여러분 잠시 진정하세요. 순간 기분이 팍 나빠질 수 있는 표현이기는 합니다. 저도 보는 순간은 그랬으니. 자, 그럼 진정하자는 의미에서 마법의 단어 중 하나를 꺼내자면 이 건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한국 주요 기업의 현실에도 당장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얘기이긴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의 반도체 수출액 중 중국 비중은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사실 기업명 얘기할 것도 없이 여기서부터 선택 난이도가 상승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이천이십 년에 전체 사십삼 퍼센트를 중국이 차지했던 것보다는 줄어든 것이지만 당장 수출에 차질을 빚어서 괜찮은 상황의 비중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 수출액이 줄어든 이유도 면밀히 살펴봐야 되는데 이천십구 년 이전부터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갈등의 파급 효과로 한국의 피해를 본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까마득하게 느껴져서 잊었겠지만 말이에요. 이미 이 상황 자체가 고래 싸움에 등이 터지고 있는 상황 중 하나기도 하다는 것이죠. 게다가 중국만 놓고 봐서도 이 정도지만 사실 조금 더 넓게 봐야 됩니다. 본래 서로 다른 국가처럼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었지만 현재 언론사가 억압받고 민주주의가 직접적으로 위협받는 수준까지 가면서 과거보다 중국의 압박을 직접적으로 받는 국가가 있어요. 어디죠? 홍콩이에요.
이런 홍콩까지 따진다면 중국과 홍콩에 대한 한국 반도체 수출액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이 어 우리의 동맹이지 하면서 손쉽게 선택을 했다가 그에 대한 반발로 중국이 자신들과 자신들의 영향력이 미치는 곳까지 한국 상품을 제재하려고 했을 때 한국의 반도체 수출 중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분이 위험에 노출된다는 것이죠. 물론 그들도 써야 하긴 하니까 당장 순식간에 증발하지 않겠지만 분명히 영향권 아래 들어간다는 겁니다. 참고로 한국의 전체 수출액 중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 한 국가의 수출액 중 십구 퍼센트의 절반 이상이, 아까의 통계로 봤을 때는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양이 이 선택으로 위험 영향권에 놓인다는 뜻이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당장 이 수치가 사라지진 않겠지만 그만한 위험에 노출된다, 아니 노출시킨다는 걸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자면 한국 반도체 기업의 주요 상품이 메모리 반도체만 놓고 보면 상황은 더 심각한데요. 메모리 반도체 수출액 중 사십팔 퍼센트가 중국향 수출이거든요. 여기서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차이는 제가 일 분 영상으로 설명한 것이 있으니 오른쪽 위 링크 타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한국 반도체 기업에서 가장 많이 파는 상품의 사십팔 퍼센트가 중국에서 돈을 벌어오고 있는 형태입니다. 물론 반대편의 문제도 있습니다. 애초에 칩 사 동맹 상대가 미국이에요. 네, 그 미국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으로 봤을 때 반도체 관련한 핵심 기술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곳이 바로 미국이고, 이들의 타국 제재 방식은 자신들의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이 포함되어 있어요. 즉, 미국과 중국의 중심의 균형점 역할을 해왔던 한국을 직접 제재하지는 않겠지만 중국으로 수출될 가능성이 있는 상품과 기술에 대하여 사용하지 못하도록 미국이 제재를 가할 경우 한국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까 그래서 슬쩍 얘기했지만 무역전쟁 당시에도 중국을 제재할 때 중국으로 갈 수 있는 미국의 기술을 제재하면서 한국도 영향권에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중국으로 수출하는 상품에 대한 눈치를 많이 봤었죠. 자, 이렇게 팔월로 다가온 칩 사 동맹 참여 결정에 중국이 옆에서 견제구까지 넣고 있는 상황. 한국은 참 예로부터 난이도가 아주 높은 지리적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그 사이에서 뛰어난 자체 역량과 함께 줄타기를 잘하는 것 자체가 이 지리적 위치에서의 생존 방식이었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상황을 정말 잘 체크해야 되지만요. 결과적으로 어떤 선택을 한다면 반대편에 제시할 다른 카드를 마련했어야 하고 이를 이용해 문제를 최소화하고 지금의 위치를 유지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을 안 할 수는 없는 것이며 외교와 무역에 애초에 국가 존립이 걸린 일에 계산 없는 같은 편 같은 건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외교 카드, 외교 카드 이런 단어를 쓰는 거겠죠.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로 다가온 칩 사 동맹의 한국 참여 결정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선택하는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쭉쭉 선택한다는 뜻이 아니라 이번 건에 대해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는 거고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현재 중국에게는 시장, 미국에게는 기술 의존도가 높으며 반도체 국가인 한국에게 중요한 일이니 알아두면 한국인으로서 자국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일이 된다는 것이죠.
이 국가들이 잊을만 하면 삼월부터 옆구리 계속 때려가면서 자각시킬 만큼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요. 여기까지 오늘도 있어 보이는 경제 정보기술 이야기로 커피 한 잔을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TMoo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많은 시청자분들과 여기 계신 후원자분들 덕분에 제작되고 있습니다. 박경수님, 박윤아님, 후이님 감사드립니다.